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원희필름입니다. 네, 오늘은 강 근처로 나왔습니다. 강 근처에 지금 곰진이TV님이랑 단둘이 왔고요. <laughs> 네. 우선 지금 조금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가지고 우선 박지부터 구축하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저는 처음 오는데 너무 너무 이쁘네요. 네, 되게 이런 데도 있구나 싶어요. 되게. 네. 그래서 오늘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우선 쉘터부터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안녕하세요. 지금 세팅 다 했습니다. 네. 아, 오늘은 이게 쉘터 아그니스 쉘터인가요? 이그니스 맞아, 이그니스. 예. 이그니스 불이란 외국말이죠? 맞을걸? 맞지? 아, 그래? 아무튼. <laughs> 네, 이그니스 쉘터 안에서 지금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야침을 지금 두 개를 놨어요. 예, 지금.
그런 말을 해서 뭐 하시는 거야?
<laughs> 아니.
아이씨.
그래서 야침을 지금 곰진이 TV님도 놨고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야침을 놓고 세팅을 했어요. 저는 매트는 니모 조로 25L 가져왔고요. 그리고 오늘 조금 오버스펙이에요. 지금 침낭은 몽백 EXP 가져왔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체어도 놨고 지금 해가 살살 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네, 이렇게 해가 아직은 안 지네요. 예, 아직은 안 지는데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강에는 지금 막 반짝반짝해요. 지금 되게 되게 아름다워요. 되게 아름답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오늘 바람이 너무 부는 거예요. 그래서 pack down 하고 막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렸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배가 무지 고파요. 그래가지고 우선 밥 세팅부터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먹으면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조금 주변 정리 좀 하고 조금 간단한 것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좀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낭만 타임 하고 있습니다. 네, 짠. 그래서 지금 먹는 거는 자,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이렇게 떡볶이. 좀 오늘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텐트 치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많이 해봤으니까 어렵지 않게 치긴 했는데, 저는 옆에서 서 있기만 했는데요. <laughs> 잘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은 조금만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얘기 조금만 하고, 우선 요거 너무 배고파서 좀 먹어야 되겠어요. 죄송합니다. 이해하시죠? 네. 좀만 먹고 다음 영상 또 기가 막힌 영상 맛있는 거 많이 가져왔어요. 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I'd take your blessings with your heartaches too. It's so easy and so wonderful to know it's you. From the highest mountain to the deepest well, I never thought I'd be the one to tell.
지금 해가 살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 앞에는 이렇게 물이 있는데 보시면은 살짝 물이 얼어 있어요. 네. 이렇게 물이 살짝 얼어 있는 데서 태양이 살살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너무 멋있죠? 제 뒤로. 네, 지금 해가 졌고요. 해가 졌고 지금 안에는 이렇게 화목난로를 펴놨습니다. 네. 너무 멋있죠?
오! 빠른데 살아있네.
자, 그러면 먹어보자. 잔을 또 어디서 이런 걸 가져와가지고.
내 마음이야. 낭만 타임. 짠.
아유. 아, 이거 흑돼지 장난 아니다. 멸젓에다가 찍어가지고.
아, 대박일 것 같은데 이거.
미쳤어. 와.
손담비?
에이씨. 와. 최고다, 최고. 와, 짱인데?
야, 이거 확실히 맛있다. 응?
맛있어.
맛이 있어. 맛있는 집이야, 여기는.
고기가 좋은 고기야.
그지? 아, 맛있어.
멸젓을 하나 찍고, 쌈 또 야무지게 또.
한 잔 줄까? 마셔, 마셔. 먹어.
안 먹어? 으.
무서워, 하지 마.
아, 기가 막힌다.
음. 음.
아, 말이 안 나오네. 씹는데 집중하느라.
음.
아, 존마탱. 출판사 다니는 친구가 존마탱 나쁜 말이라고 참마탱이라고 하라고.
아, 맛있다. 왜?
어? 존마탱은 존나 맛있어잖아. 참마탱은 참 맛있네요.
느낌이 없잖아.
그래서 내가 너나 쓰라 그랬어.
음.
아, 이 멸젓 진짜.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긴.
이제 고기 진짜 잘하네.
고기가 괜찮아. 그리고 싸.
이렇게 주고 3만원이면, 35,000원이면
아, 진짜 싸. 음.
이거 엄청 잘 챙겨주는 거야 진짜.
명이나물 엄청 많이 줬어.
그러니까
이게 끝이 아니잖아.
또 있어.
야, PPL 같다, 야. <laughs> 네가 너무 극찬을 하니까, 어?
저희 돈 주고 사 먹는 겁니다.
응.
아,
단골집이지.
주변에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조용합니다. 큰 소리로 떠드시는 분 하나 없고, 굉장히 조용하네요.
매너가 좋다.
다들 매너가 엄청 좋으시다. 갓김치.
음. 맛있네. 응? 맛있어.
아, 여러분 어제 그냥 잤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화목난로 앞에서 이렇게 불 보다가 졸았어요. 예. 눈 떠보니까 새벽이더라고요. 와, 근데 너무 춥습니다. 지금 제 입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곰진이티비님이 지금 화목난로 지금 열심히 불을 지피고 있는데, 와, 아직까지는 춥습니다. 와, 진짜 춥네요. 아, 여기. 그래도 지금 저렇게 화목난로 있다는 게, 예, 굉장히 마음이 든든합니다. 추워. 저도 그럼 저거 좀 같이 해볼게요. 네. 좋다. 좋네. 나는 백패킹이나 캠핑하면 빨리 철수하는 편이잖아. 아침에 아무것도 안 하고. 근데 커피에 한잔 하는 건 괜찮은 것 같아. 뭐 다른 거 막 뭐 라면 끓여 먹고 막 그런 거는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일어나서 바로 뭐 이렇게 막 밥이 들어가진 않더라고. 근데 뭐야, 백패킹 할 때는 아침 먹어야 돼. 사실은 내려오는 코스가 긴다 그러면 먹어야 돼. 안 그러면
겁나 피곤하겠다.
응?
그렇게 하면 겁나 피곤하겠어.
힘들어.
나 좀 피곤하면 살려고 막 초콜릿 막 주워 먹잖아. 막 <laughs> 죽을까봐.
그래야 돼, 근데.
아, 그러면 훨씬 낫더라고.
그래야 돼. 계속 때려 넣어.
그래서 앞주머니에는, 포켓에는 꼭 초콜릿. 초콜릿 최고야.
빼야지.
폴대 빼? 아니, 또 이건 기가 막히지 또.
뭐야?
왜?
무슨 소리야, 너?
아, 안에 그 주크박스.
아, 씨. 쉣.
씨발, 나 카메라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이건 안 넣어?
뭐.
이거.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이번 캠핑은 센치한 남자 둘이서, 예, 저녁에 대화를 너무 깊게 나눈 나머지 조금 중간이 끊겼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근데 그만큼 저희 둘은 더 돈독해진 것 같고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럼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네. 자, 곰치TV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씨.
야, 그렇게 날리는 게 아니지. 어?
어?
너 몇 번 했어?
지금 방금 거 6번.
6번? 돌이 좋아야 돼. 어? 돌이 좋아야 된다, 돌이. 6번? 나 7번.
했어? 나 못 봤는데?
7번.
못 봤는데?
7번!
못 봤는데?
너 해봐, 너 6번이라며. 3번인데.
4번, 4번.
4번? 내가 이겼네.
다시 해봐. 나 못 봤어, 니 7번.
아, 추워, 씨.
Sometimes the dark is real. Sometimes the dark takes me to the place I wanna be going. Sometimes the talk takes you down.